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본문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여기에 변론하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어 원어로는요, 디알레고마이라는 단어입니다. 뜻은 토의하다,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사람들과 변론, 말하는 것은 단순한 토론하는 것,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전하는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문자적인 해석이 아닙니다. 복음은 내용입니다. 그 의미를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맹독했다고 해서 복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성경 공부를 심도 깊이 한다고 해서 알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복음을 깨닫고 아는 것은 성령의 지혜로 인해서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변론을 듣고 당시 사람들은 바울의 그 말에 대해서 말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 말쟁이에 해당하는 원어는요, 스페르몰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까마귀 같은 씨를 줍는 수다스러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즉, 말장난이나 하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말로써 되지 않는 말을 늘어놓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을 하는 당시에 철학자 스토아 학파와 그리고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습니다. 스토아 학파는 금욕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서로가 반대되는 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는 금욕을, 누구는 쾌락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서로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변론을 늘어놓습니다. 철학자인 그들이 말쟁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이 전하는 것도 당시 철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말쟁이가 하는 말장난이라고 사람들이 보는 겁니다.
요즘 젊은 미국 그리스도인들에게 인기가 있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목사님이 캠퍼스나 거리를 돌면서 사람들에게 성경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 겁니다. 이 목사님이 성경에 대해서 말하면 듣고 있던 젊은 청년들이 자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청년들이 말하는 그 내용은 성경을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의 논리로 오류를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에 대해서 목사님은 차근차근 그것을 설명해냅니다. 때로는 서로의 말이 결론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목사님이 중간에 말을 끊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으니 여기에서 멈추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목사님의 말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은 그것을 문자적으로 마치 철학적으로 접근해서 말하기 때문에 접점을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어떤 이들은 철학적인 생각으로 말쟁이가 하는 말로 듣지만 어떤 이들은 새로운 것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울을 청합니다. 이들은 아덴 사람이었습니다. 아덴 사람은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을 보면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다른 것에 시간을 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종교심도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 22절 23절을 보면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덴 사람들이 종교심이 많기 때문에 그들이 복음을 믿는 신앙과 유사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막연한 것에 대한 갈망이나 막연한 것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이며 믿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종교를 다 포용하면 어떤 것 하나라도 걸려들겠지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것이 되어야 하며 그것만이 바른 신앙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에 정말 다른 것은 없습니까? 아덴 사람들처럼 알지 못하는 신과 같이 물질이 믿음의 대상이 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의지의 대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가 아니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의 삶에서 알지 못하는 막연한 것에 대한 믿음, 신앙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열정을 드리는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종교심도 아니고 알지 못하는 막연한 어떤 것에 대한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임을 저희들이 잊지 않고 우리의 믿음에는 그 어떤 다른 것도 들어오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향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